저번에 수원에 사는 언니를 만나러 다시 오는 길에 저번에 저가 약속했잖아요. 행궁, 화성 행궁하고 남문시장 그걸 안 찍었다고 그것만 다시 찍겨놓으라고 오늘 찍었습니다. 시장에 가서 구경하고요. 너무 더웠어요. 더웠는데 여기는 남문시장이 아니고 길 건너 시장인데요. 이름을 잘 모르겠어요. 스카프도 1,000원씩 이래서 두 개 골랐고, 그 다음에 이제 어디 갔더니 액세서리 1,000원이래요.
스카프 1,000원.
그래서 4개 골랐어요. 4개 고르고
아, 세일하는 거야? 그래서 싼가 봐.
팔달문이래요.
스카프 1,000원.
팔달문역, 수원의 팔달문역 남문시장.
세일하는 거, 세일. 스카프 1,000원.
시장이 엄청 싸요. 액세서리를 4개를 골랐습니다. 하나에 1,000원씩, 하나에 1,000원씩 4개 골랐는데 너무 이쁘다고 옷가게 언니한테 사진 찍어달라고 했어요. 그래서 인스타그램에도 올렸어요. 다 이쁘다고 난리예요. 이게 하나씩 살려면 되게 비싼데 1,000원씩 횡재했죠. 횡재. 우리 집에 핀도 많은데 스카프도 2개 사고 6,000원 들었고 도나스 2,000원 사가지고, 도나스가 옛날에 맛있었는데 오늘은 별론 것 같아서 그거 끼어서 비들비들 던져줬어요.
다시 왔어요.
제가 반 먹고 반은 던져줬어요. 지금 이거는 버스를 기다리면서 61번 버스를 기다리면서 수원시청역 제가 이거 녹화한 거 지금 편집하고 있네요.
거꾸로. 거꾸로 했다. 그림 너무 이쁘네요.
기다리는 동안에. 어디서나 편집 가능해요.
수원 문화재단도 있고.
오, 여기 수원 문화재단도 보이죠. 이 들어간 입구에 이 그림 타일이 너무 아름다워서 우리 화장실에도 이런 걸로 다시 붙이고 싶더라고요. 버스 소리 때문에 이걸 하는데 너무 이뻐요. 이 행궁 누가 이렇게 보면 옛날 사람이 그러는지 그거 그대로 재현했겠죠. 타일에다. 너무 아름다워서 걸어가면서 찍었어요.
오, 잘 그렸어요. 잘 그렸어, 잘 그렸어.
계속, 계속 찍었어요. 타일가 너무 아름답네요. 감상해보세요.
여러분하고 약속한 대로 행궁, 시장하고 행궁 찍으려고 왔어요. 저 누가 이렇게 그림 잘 그렸냐. 잘 그렸지.
옛날 행궁하는 그림이 너무 아름답고, 예. 주말에는 진짜로 행궁 행사를 한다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제 마지막 주 수요일 날 와서 1,100원, 1,500원도 안 되는 문화의 날 와서 공짜로 득템했습니다.
아이고 더워, 아이고 더워, 아이고 더워. 와, 잘 그렸어, 잘 그렸어, 잘 그렸어, 잘 그렸어.
계속 타일로 감상하시겠습니다. 들어가는 입구 찾는 거예요, 지금. 제가 제 신발 보이죠?
잘 그렸어요. 타이로. 타이로가 아주 멋있다.
오늘 태풍이 와서 날씨가 아주 덥고 저거 막 열이 막 나요. 더워가지고 시원하기도 한데 워낙 저거 지방이 많아서 덥더라고요.
보세요.
배터리도 없죠. 그래서 보조 배터리 끼고 지금 이것을 오늘 임무 완수했습니다.
재밌어요. 타이로가. 우리 화장실에다 이 타이로 하고 싶어요. 특이하게. 응.
물어봤어요. 거기 입구가 어디냐고,
저거 부처 아니야? 부처? 부처가 다 있나?
매표소가 어디냐고 물어봤어요.
저거 부처 아니야?
저기 보니까 불상도 보이고 저기 참 희한한 곳이에요. 불상도 보이죠.
아우, 더워. 아우, 땀이 그냥 절로.
지나가는 아가씨한테 물어봤어요.
여기는 뭐, 행궁 가는 길이에요. 수원 화성을 즐기는 또 다른 방법.
부동산 아가씨 아주 넓어요. 여기는 땅이. 그래가지고 이제
화성어차. 연무대 국궁.
수원 화성을 즐기는 방법.
화성어차. 수원 화성 화성어차.
버스 소리가 요란하네요. 그래서 이제 하늘도 맑고 구름도 이쁘고 61번 버스가 왜 이렇게 안 오는지 지금 버스 기다리면서 이걸 찍고 있는 거예요.
구름 좋아요.
지금 동영상 편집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물어봤어요. 아가씨, 매표소 입구가 어디예요?
응.
그랬더니 아가씨가 알려줘요. 저쪽으로 가라고. 그런 얘기입니다.
아유, 딱 세게요. 어디로 들어가나?
오늘이 태풍 오는 날이라서
어디로 들어가나?
들어왔어요.
어디로 들어가냐?
아니, 들어온 게 아니고 아직 안 들어왔어요. 저 오른쪽 가운데에 거기 들어가는 왼쪽에 입구에 거기 매표소가 있답니다.
아무래도,
어떤 아가씨한테 물어봤어요.
에? 서강대가 아니라 서장대. 아니, 어디로 가야 돼요? 언니, 여기 행궁 들어가려면 어디로 가야 돼요? 언니, 행궁 들어가려면 어디로 가야 돼? 행궁 보려고. 어? 어디 문? 몰라요, 나는.
매표소 쪽으로 가주세요.
어딘데요? 여기 말고, 저기? 여기?
여기가 이쪽으로 해야지 들어갈 수 있어요.
여기?
네. 아니, 여기 말고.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저기 다음 건물. 거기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바로
팔달역을 지나 걸어서
아, 여기.
근데
매표소.
수원 화성 행궁 녹화해서 여러분들에게 즐감하시도록 하기 위하여 녹화로 왔습니다.
아, 물어보고. 고마워요. 매표소 물어봐야겠네.
매표소예요.
아야. 언니, 얼마예요? 얼마예요?
들어가세요. 몇 분 오셨어요?
아, 한 분이요.
혼자 오셨어요? 오늘 무료 입장이시니까 들어가시고요.
네. 왜 오늘 무료, 왜 무료예요?
여기 보세요.
나가 있는 날이라 그랬죠?
오늘이 문화가 있는 날이 언젠데요?
네. 네, 오늘 마지막 주 수요일입니다.
마지막 주 수요일? 와.
들어가시면서 성함하고 연락처 거기 적는 데 있거든요.
예. 마지막 주 수요일 무료. 응. 응. 마지막 주 수요일 날 무료예요, 무료.
들어가시고요. 들어가시면 입구에 이름이 적혀 있어요.
무료래. 왜 이렇게 행운이야.
성함하고 연락처 적어주세요.
와, 무료래. 이게 뭐야. 무슨 재수 좋은 날이래, 이게. 어? 들어갑시다. 화성 행궁? 웬일이야. 그 언니 만나기 전까지 구경해야 돼. 원래 1,500원밖에 안 하는데 오늘 또 무료래요. 마지막 주 수요일인가? <gasps> 웬일이야. 그거 저번에 동릉인가? 9일 하고 16시 46분. 이거 쓰래요. 쓰래. 이거 찍고, 아유, 제가 좀 작사. 와, 웬일이야. 웬일이야. Oh my God. 좋아요. 아, 이럴 수가. 이렇게 좋을 수가. 공짜래, 오늘. 어쩜 이렇게 아다리가 딱 맞는지 모르겠어요. 화성 행궁이에요. 화성 행궁. 야간 개장? 요새 코로나라. 하하. 안녕하십니까. 어디서 많이 본. 네. 참 조용하다. 아유. Oh my God. 너무 좋아. 여긴 수원입니다. 우리 한국의 South Korea National, 이거 뭐라 그러지? 궁궐 영어로 뭐라 그럴까요? 너무 좋아. 1,500원인데 저는 또 마지막 주 수요일에 오니 마지막 주 수요일이라네. 공짜라네. 환장하네. 마지막 주 수요일로 오시게 바랍니다. 1,500원도 안 내요. 이게 웬 공짜. 공짜는 좋은 거야. 아, 문화의 날이래요, 오늘이. 그래서 공짜래. 어? 아이고야.
행궁이라는 게 뭐, 궁 아니에요? 궁이란 얘기 아니에요. 저쪽에도 볼 거 있어요? 저쪽에? 저쪽에. 예. 네. 저리로 가야겠다. 아유, 배터리가 없어요. 땀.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야, 나 여기 한번 오고 싶었는데, 이런데도 밥 먹고 싶었어. 와, 진짜, 정말. 와, 사람도 없고, 희한해. 와, 구석구석. 무료래요, 무료. 아이고야, 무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제사 지내는 거야? 찍는 것도 힘들어요. 들고 있어야 돼. 아유. 여기 정말 한번 찍고 싶었다 했는데 오늘 또 수원 와가지고 또 찍게 되네, 이게. 오늘 저 혼자 왔는데, 하, 집도 넓어. 99칸 아니야? 아휴, 모르겠다. 절로 한번 가보고 문화의 날 근데 Hello, hello. 뭐냐? 아, 이거 뭐라. 아유. 너무 넓어서.
다 비슷비슷한데 머리 조심. 비슷비슷해요 다. 막 그냥 아이고야 비슷비슷해. 벌써 열이 이렇게 그냥 옛날에는 그냥 아니야. 넓다. 너 땀이 너무 나는 거야 오늘. 왕이 앉은 자리인가? 그런가 본데. 아휴, 왕이란 뭔지. 왕도 다 죽어요. 아이고, 부귀영화 글쎄 모르겠다. 집이 높아요? 어? 다 비슷비슷한데 이런 식당도 있는데 에휴, 이렇게 높아 이게. 이렇게 높으네 뭐가. 비가 떨어지는 것 같아. 근데 집이 다 비슷비슷하니까 고만고만해서. 어휴, 이제 나가봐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열이 날까 몸에서. 비가 와요. 이제 비 오기 전에 찍을 건 다 찍은 것 같아요. 대문 다 찍었어요 많이. 옛날에 이렇게 그냥 구석구석 저기 하구나. 여기, 여기 막다른 골목이네. 여기 아니야. 나가는 데를 찾아라.